자, 램프 교체 다 했고요. 이제 흥남해수욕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한 46분 정도 걸리네요. Let's go. 매너 후진. 내가 BMW라서 후진하는 거 아니고 내가 갓 진입한 사람이기 때문에 후진을 한 거예요. 그게 매너지. 자, 후이 후이 go go. 아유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아유, 아, 운행시 비상등 켜드려야지 또. 야, 여기 뭘 차들이 많이 나와. 여기 일방통행길이야? 아니잖아. 응? 여기 주차할 데가 없나? 왜 저렇게 떡하니 서 계시지?
잠시 후 10시
하면 된다고. 번호가 또 적혀있네 여기. 아, 여기는 또 서피네. 서피 비치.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네. 캠핑장 출입금지. 캠핑카. 아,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구나. 아, 주차는 방파제 쪽에다가 하고 걸어서 도보로 이동을 해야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 자, 주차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여기다 주차를 딱 안내 유도까지 해주시네. 아, 훌륭하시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나는 절로 해서 절로 못 들어가는구나. 씨. 오케이. 자리 났네. 자, 흥남해수욕장입니다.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서 여기 방파제 끄트머리까지 들어왔습니다. 사람이 주말이라서 꽤 많은 것 같은데.
아, 서핑을 많이 배우네. 장흥이 훨씬 좋긴 한데.
그럼 평상을 저기 가서 대여를 하고
자, 뭐 이렇게 많이 알아볼 건 아니고, 뭐 물 색깔은 보통 이런 식이고. 아, 여기는 초급자들 서핑할 수 있게끔 물살이 적당하네요. 뭐 나 같은 맥주병 이런 애들도 할 수 있는. 장흥은 솔직히 많이, 장흥이야 고흥이야 거기는 너무 셌어 물살이. 자, 평상 있고, 화장실 오른쪽에 위치하고, 샤워장 들어오는 입구에 위치해 있고, 뒤에 펜션 좀 있고, 그런 것 같네요. 제가 가서 놀거나 그럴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전체적으로 그냥 view로 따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캠핑카는 출입을 통제를 하고 있어요. 캠핑카를 통제한다는 거는 차박을 고려해서 그런 것 얘기한 것 같은데, 저 끄트머리에 차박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흥남 해수욕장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.